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름철 별미 시원하고 개운한 미역 오이 냉국을 만들어 볼게요. 더운 날씨에 입맛 없을 때 딱 좋은 요리입니다. 먼저 미역을 물에 불려주세요. 물 오백 밀리리터 넣고 십 분 정도 불려주시면 됩니다. 미역을 너무 오래 불리면 미끌미끌해지고 맛이 없어집니다. 딱 십 분이 적당합니다. 오이 두 개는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했습니다. 꼭지를 일 센티미터 정도 떼주시고요. 잘라주세요. 얇게 썰어주세요. 오이가 너무 두꺼우면 간이 안 배니까 최대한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로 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. 채칼이 있으신 분들은 채칼로 썰으셔도 돼요. 최대한 얇게 썰어주세요. 볼에 넣어주세요. 채 썰어주세요. 요즘에 마트나 시장에 가면 흔히 볼 수 있는 재료들로 정말 쉽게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름에 시원한 냉국 한 그릇을 먹으면 정말 더울 때 불 쓰지 않고 만드는 음식이라 너무나 좋습니다. 오이는 절이지 않고 해야 아삭한 맛이 유지됩니다. 절이지 마세요. 양파 삼분의 일 개 얇게 채 썰어주세요. 양파도 얇게 썰어 주셔야 됩니다. 청양고추 두 개, 싫으신 분들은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. 홍고추 한 개 먼저 썰어 보겠습니다. 그냥 송송 썰어 주세요. 살짝 씨를 제거해 주세요. 청양고추 두 개 송송 썰어 주세요. 아이가 있는 집은 생략하셔도 되고요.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도 생략해 주셔도 됩니다. 그래도 씨를 좀 털어주세요. 씨가 들어가면 지저분해집니다. 이번에는 레몬 썰어 보겠습니다. 레몬은 반 개 정도만 씁니다. 상큼한 맛이 오이 냉국을 맛있게 조절해 줍니다. 짜주세요. 레몬이 없으신 분들은 요즘에 가공해서 나오는 거 있거든요. 그거 넣으셔도 됩니다. 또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. 레몬 씨는 제거해 주세요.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고 불을 켜주세요. 물이 끓어오르고 있습니다. 미역을 넣고 십 초간 데쳐주세요. 살짝만 데쳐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야 미역의 비린맛을 제거할 수가 있고 깔끔하고 색깔도 예쁘게 나옵니다. 불을 꺼주세요. 차가운 물에 식혀줍니다. 미역을 꼭 짜주세요. 물기를 제대로 빼야 냉국이 묽어지지 않습니다. 너무 크니까요. 잘게 썰어주세요.
먹기 좋은 크기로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양념장 만들어 볼게요. 국간장 한 스푼 넣어주세요. 마늘 한 스푼 넣어주세요. 국간장은 일반 간장보다 짠맛이 부드러워서 냉국에 딱 좋아요. 꼭 국간장 활용하세요. 매실액 세 스푼 넣어주세요. 식초 세 스푼 넣어주세요. 식초는 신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넣으셔도 되고요. 싫어하시는 분은 조금 덜 넣으셔도 됩니다. 설탕 두 스푼 넣어주세요. 매실액이 없으면 꿀이나 올리고당을 대체해도 좋아요. 식초는 현미식초나 사과식초를 쓰면 더 부드러운 맛이 납니다. 소금 반 스푼 넣어주세요. 소금은 한 번에 다 넣지 말고 조금씩 넣어줘도 되는데요. 나중에 간을 보시고 가정마다 다 간이 틀리니까 소금은 가감해 주시면 됩니다. 이번에는 준비한 오이 넣어줄게요. 썰어 놓은 양파 넣어주세요. 고추도 넣어주세요. 물 일 리터 넣어주세요. 살살 버무려 주세요. 물은 수돗물보다는 생수나 정수기 물을 쓰면 제맛이 나고요. 깔끔합니다. 물은 한 번에 다 넣지 말고 반 정도 넣고 간을 보시고 조절해 주셔도 돼요. 이번에는 아까 짜놓은 레몬 반쪽 넣겠습니다. 통깨 두 스푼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하시고 드시기 바로 직전에 얼음을 넣어서 드시면 너무 시원합니다. 넣어볼게요. 살살 저어주세요. 모든 재료를 넣고 너무 세게 버무리면 오이의 아삭한 맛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. 살살 저어주세요. 요때 간을 한번 보세요. 레몬이 들어가서 상큼한 맛이네요. 간을 보시고 소금이나 식초 가감하셔서 맛있게 드세요. 정말 쉽고 간단하게 맛있는 오이냉국 만들어 봤는데요. 더운 여름철 입맛 없을 때 여러분의 밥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 보세요. 이렇게 시원하고 개운한 미역 오이냉국 완성됐어요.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